주가가 언제 크게 가고 언제 반응을 하냐. 우리 같은 사람들은 재무제표에서 뭘 봐야 되냐. 영업이익이 얼마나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냐. 실적이 안 나오더라도요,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아지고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아지고, 각도, 이익이 늘어나는 그 각도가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아무리 실적이 잘 나와도 이 이익을 벌어들이는 이 각도가 가파를 땐 주가가 잘 가는데 이 이익이 늘어나는 각도가 점점 완만해지겠죠. 왜냐? 그 성장 속도가 한계가 올 테니까 그때부터 주가가 좀 둔화되기 시작할 겁니다. 그래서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, 내가 보고 있는 기업이 최근에 여기 메뉴에 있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대한 이 성장세가 어떤지를 잘 보셔야 돼요. 이게 가파르게 매년 이십 퍼센트씩 늘고 있냐, 삼십 퍼센트씩 늘고 있냐, 이게 중요합니다. 이거를 한 줄로 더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얼마나 빠르게 이익 성장이 유지되고 있냐, 얼마나 빠르게 이익이 늘어날 거냐, 그리고 가속력을 얼마나 오래 지속할 수 있냐. 그러니까 엑셀을 밟았는데 이 밟은 엑셀을 떼지 않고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냐가 관건인 거예요. 그런 관점으로 이 차트와 주식을 보면 재밌는 포인트가 보입니다.